논어 제2편 위정편. 리더십의 비밀. 2500년 전 공자가 지금 왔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2500년 전 춘추전국시대라는 극도의 혼란기에 살았던 한 사람이 남긴 말들이 지금도 전 세계 리더들의 교과서가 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 사람의 이름은 공자. 그리고 그가 남긴 가르침을 담은 책이 바로 논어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정치판을 보세요. 매일 터져나오는 스캔들, 끝없는 갈등과 대립. 과연 진정한 리더십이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논어 제2편 위정외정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담고 있습니다. 위정이란 정치를 한다는 뜻인데 여기서 말하는 정치는 단순히 권력을 쟁취하는 게 아닙니다. 진정으로 사람들을 이끄는 것, 그것이 바로 위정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본론 일부 덕치의 힘. 논어 위정편의 첫 번째 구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위정이 덕외정이드 비어 북진 피로 베천 거기소이 주치소. 얼중성공지 종신공질. 정치를 덕으로서 하는 것은 북극성이 제자리에 있으면서 뭇별들이 그를 둘러싸는 것과 같다. 여러분, 밤하늘을 올려다본 적 있나요? 수많은 별들이 끊임없이 움직이지만 유독 한 별만은 항상 같은 자리에 있습니다. 바로 북극성이죠. 공자는 진정한 리더를 이 북극성에 비유했습니다. 리더가 도덕적으로 바르게 서 있으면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그를 중심으로 모인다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진정으로 존경하는 리더들은 어떤 사람들인가요? 큰 소리치고 위협하는 사람들일까요? 아니면 말보다는 행동으로 자신의 삶 자체로 모범을 보이는 사람들일까요? 현대의 예를 들어볼까요? 코스트코 창립자 제임스 시네갈은 자신의 연봉을 일반 직원 평균 연봉의 12배로 제한했습니다. 다른 대기업 CEO들이 수백 배를 받을 때 말이죠. 그 결과는 코스트코는 업계 최고의 직원 만족도와 고객 충성도를 자랑합니다. 이것이 바로 덕치의 힘입니다. 본론 2부 진정한 배움의 자세. 위정편에는 또 다른 유명한 구절이 있습니다. 학이 시습지쉬얼스 시지온고이지 신문.
故而知行改위사이可以为师. 배운 것을 때때로 익히고 옛 것을 되새김으로써 새로운 것을 알면 스승이 될 수 있다. 잠깐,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에도 얼마나 많은 정보를 접하고 있나요? 유튜브, 인스타그램, 틱톡. 매일 쏟아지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는 정말로 배우고 있을까요? 공자가 말한 학습은 단순한 정보의 축적이 아닙니다. 시습실시라는 표현에 주목해 보세요. 이는 단순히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때에 맞춰 실생활에 적용해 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인내에 대해 배웠다고 해봅시다. 이를 진정으로 내 것으로 만들려면 실제로 화가 나는 상황에서 참아보고 좌절스러운 순간에 끝까지 버텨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온고이지 신문구얼질신 옛 것을 되새기면서 새로운 것을 발견하는 것. 이는 혁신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애플의 스티브 잡스가 서예에서 영감을 받아 아름다운 폰트를 만들어낸 것처럼 말이죠. 본론 3부 나이와 지혜. 공자는 70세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52 지천명 52知天命 62 순 60 耳顺72 众心所欲不逾矩72从心所欲不逾矩. 50세에 천명을 알았고 60세에 귀가 순해졌으며 70세의 마음이 하고자 하는 대로 따라도 법도를 벗어나지 않았다. 여러분, 이 구절이 주는 감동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50세의 지천명질天命, 이는 체념이 아닙니다. 자신이 무엇을 위해 태어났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60세의 이순얼 슌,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수 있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젊을 때는 자기 목소리만 들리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다른 사람의 관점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70세의 종심소욕불유구 정신소유부유주. 이는 인생의 최고 경지입니다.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도를 벗어나지 않는 것. 이는 억압이나 강제가 아니라 진정한 자유를 의미합니다. 현대로 치면 어떨까요? 30대 내가 뭘 잘하는지 알게 되고, 40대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뭔지 깨닫고, 50대 내 인생의 의미를 발견하고, 60대 다른 사람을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되고, 70대 자연스럽게 살아도 누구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게 되는 것. 이것이 공자가 그린 인생의 로드맵입니다. 본론 4부 부모에 대한 진정한 효도. 위정편에는 효도에 관한 깊이 있는 대화가 나옵니다. 제자가 묻습니다. 효란 무엇입니까? 공자가 답합니다. 부모를 봉양하는 것만이 효가 아니다. 개나 말도 사람을 봉양할 수 있다. 공경하는 마음이 없다면 무엇으로 구별하겠는가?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부모님께 용돈을 드리면서도 마음 한편으로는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든 적. 아니면 부모님의 잔소리가 귀찮아서 네네 하고 대충 대답한 적. 공자는 이것을 꿰뚫어 봤습니다. 진정한 효도는 물질적 봉양이 아니라 공경하는 마음이라고 했습니다. 한 친구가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어머니가 치매에 걸리셔서 매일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세요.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는데 어느 날 깨달았어요. 어머니가 저에게 같은 이야기를 100번 해주셔도 저는 단 한 번도 지루해하지 않았던 어린 시절이 있었다는 거요. 이것이 바로 공경하는 마음입니다. 본론 5부 신뢰의 정치학. 제자 자공이 정치에 대해 묻습니다. 공자는 세 가지를 제시합니다. 1. 충분한 군비, 2. 충분한 식량, 3. 백성의 신뢰. 자공이 만약 하나를 포기해야 한다면 이라고 묻자 공자는 군비를 포기하라고 합니다. 그럼 또 하나를 포기해야 한다면 식량을 포기하라. 예로부터 사람은 모두 죽는다. 그러나 백성이 신뢰하지 않으면 나라가 서지 못한다. 2500년 전의 이 말이 지금 우리에게 얼마나 절실한 메시지인지 모르겠습니다. 현재 우리 정치를 보세요. 정치인들의 말을 믿는 국민이 몇 퍼센트나 될까요? 공약은 지켜지지 않고 말은 번복되고 책임은 서로에게 떠넘기고 공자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국가든 기업이든 가정이든 신뢰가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진다는 것을요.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신뢰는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어떻게? 작은 약속부터 지키는 것입니다. 친구와의 약속, 가족과의 약속, 자기 자신과의 약속. 이런 작은 신뢰들이 쌓여서 사회 전체의 신뢰가 만들어집니다. 본론 6부 진정한 리더십의 조건. 위정편의 마지막 부분에서 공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민무신불립 민, 우신, 보리. 백성이 신뢰하지 않으면 나라가 서지 못한다. 그리고 진정한 리더의 조건을 제시합니다. 1점 먼저 자신을 바르게 하라. 2점 말과 행동이 일치하라. 3점 사람을 알아보는 눈을 길러라. 이를 현대 상황에 적용해보면 회사에서 상사가 지각하면서 직원들에게 시간 지키라고 하는 모습 보신 적 있나요? 학교에서 선생님이 핸드폰 하지 말라고 하면서 수업 중에 핸드폰을 보는 모습은요? 가정에서 부모가 거짓말하지 말라고 하면서 전화 받을 때 없다고 해 라고 하는 모습은요? 공자는 이 모든 것을 2500년 전에 꿰뚫어 봤습니다. 리더는 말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이끈다는 것을요. 일본의 어느 회사 사장 이야기입니다. 회사가 어려워져서 직원들 급여를 삭감해야 하는 상황이 왔습니다. 그런데 이 사장은 자신의 급여를 먼저 90% 삭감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직원들에게 상황을 설명하고 이해를 구했습니다. 결과는 직원들이 자발적으로 급여 삭감을 받아들였고 모두가 힘을 합쳐 회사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이것이 바로 덕치, 도덕으로 하는 정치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나요? 2500년 전 춘추전국시대, 전쟁과 혼란의 시대에 살았던 공자의 말들이 지금도 이렇게 생생하게 우리 가슴을 울린다는 것이요. 인공지능이 발달하고 메타버스가 현실이 되고 우주여행을 꿈꾸는 이 시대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사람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신뢰, 배려, 공감. 이런 것들은 아무리 기술이 발달해도 변하지 않습니다. 코로나19를 겪으면서 우리가 깨달은 것이 무엇인가요? 결국 중요한 건 사람이었습니다. 가족, 친구, 동료. 진정으로 나를 걱정해주는 사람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되었죠. 공자의 위정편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도 바로 이것입니다. 리더십이든 정치든 인간관계든 모든 것의 핵심은 진정성과 신뢰라는 것입니다. 마무리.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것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부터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1. 작은 약속부터 지키기. 친구와의 약속 시간, 자기 자신과의 약속들. 작은 것부터 신뢰를 쌓아가세요. 2. 먼저 모범 보이기. 다른 사람에게 요구하기 전에 내가 먼저 실천해 보세요. 북극성처럼 내가 바른 자리에 서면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3. 배움을 실생활에 적용하기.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배운 것들을 실제로 써보세요. 그것이 바로 공자가 말한 시습실시입니다. 4. 부모님께 진심으로 관심 가져보기. 물질적 봉양만이 아니라 정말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려 보세요. 5. 다른 사람의 말에 귀 기울이기. 내 말만 하지 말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보세요. 2500년 전 공자가 제자들과 나눈 대화가 담긴 논어. 그 중에서도 위정편은 우리에게 진정한 리더십이 무엇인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인생의 나침반 같은 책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조금씩이라도 실천해 보시면 어떨까요? 내 주변의 작은 북극성이 되어보는 것 말이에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논어의 제3편 8일편도 다음에 계속 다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